예, 뭐 하여튼 이겼습니다. 예. <laughs> 예, 왜냐면 물약 먹으면은, 예, 과감하게 그냥 버려둡니다. 아, 저게 청의 수호자야? 자, 가자. 자, 이거 이제 마지막, 예, 마지막 침입하고, 예, 오늘은 방송 그만할게요. 내일은 또 월요일이니까 출근해야 하니까, 예, 제가 주말에는 좀 오래 하는데 평일은 그렇게 오래는 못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자, 하여튼 이거 지금 마지막으로 침입해보고, 예, 오늘은 방송 종료하는 걸로. 들어간다. 오케이. 이건 누구야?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데? 아닌가? 잘못 들었나? 어디 있을까나? 여기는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어디서 빠지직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계시나? 아, 저기 계시네요. 아, 여기 내려오셨죠? 예, 전설의 하벨 용사. 자, 화이팅입니다. 형 잘못했어. 아, 몇 번? 야, 인간좀 너무 많이 휘두르는 거 아니야? 아이, 무서라. 어? 랩이 몇이길래? 예, 피하고. 어이, 무서라. 이 성님 무서워요. 무서라. 예. 어? 이거 하벨 용사. 무섭죠? 어떻게 하나? 어이, 무서라. 아, 피하고. 예, 전설의 하벨 용사. 하벨 방패까지 들고 고다에까지. 뭐 쓴 거죠? 어이, 무서라. 뭐 쓴 거지? 어이, 무서라. 예. 어? 어이, 피하고. 어이. 어이, 어이, 잘하면 지겠는데? 예. 하벨에 쫄았어. 아, 아파요.
아, 나의 패링이 안 걸리자니. 아, 경직도 안 걸려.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어이? <laughs> 아이비님, 예, 초면입니다. 초면. 자, 저쪽, 예, 막판은 화려하게 패로 장식을 했죠. 자, 하여튼 오늘은 12시 요까지 방송하는 걸로 할게요. 예, 월요일은 또 다음날 출근해야 하니까 저도 일찍 일찍 자야겠네요. 어? 아니야. 괜찮아요. 저도 괜찮아요. 예. 자, 하여튼 오늘은, 예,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예, 또 내일도 8시부터 12시까지 또 방송하니까, 예, 또 내일도 놀러와 주시고. 아, 이기고 가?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잠깐만요. 예. 예, 또 우리 친절한 님이 부탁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기고 갈게요. 걱정 마세요. 나 이기고 갈게. 잠깐만. 이기려면, 예, 예, 무기, 예, 뭐지? 대검. 예. 자, 빠르게 이겨드리고 한 판. 예, 빠르게 한 판 이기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그럼 여기 어디? 어? 왜 하필 이런 데로 왔니? 좀 가까운 데로 가지. 자, 어디 있니? 여기, 잠깐만, 여기 또 숨어 있으면 못 찾는데. 예, 밑에 내려가서 없으면은, 예, 빠르게 결별 쓸게요. 예. 아, 요리 갔나 보네. 네, 아마 여기 있겠죠? 어? 아니니? 아, 지금 뭐 먹으리 이쪽으로 끌렸는데? 어? 어디 갔을까요? 이 호스트? 아닌가? 밑으로 내려갔나?
어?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아, 여기, 아. <laughs> 예, 춤추고 계시죠? 인사드리고. 이분 누구죠? 무게추? 무개추? 자, 모르겠습니다. 자, 붙어볼게요. 오케이. 자, 화이팅입니다. 아! <laughs> 죽니? 예, 아, 살았죠? 예, 아직 살았으면 된 거예요. 예. 저도 똑같이 해줄 겁니다. 어! 나 빨리 끝내야 하는데. <laughs> 졌어! 네, 맞아요. 응앙 죽음. 네, 알았어, 알았어. 한 판 더. 이길 때까지 한번 가보죠. 한 판 딱 이기고, 예, 한 판 이기고 끝내는 걸로. 그러니까. <laughs> 예, 어서오세요. 아, 이기고 마무리할 거야, 이기고. 알겠습니다. One more time. 아니야, 멘붕 안 와. 멘붕 안 와요. 예, 저 이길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이길 수 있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여기 또 어디? 자꾸 이상한 데로 걸리네. 아니야, 연패 안 할 거야. 나 이길 수 있어. 예, 걱정 마요. 잠깐만. 얘들이 왜 이렇게 눈치가, 쎄한데, 뭔가? 눈치가 쎄한데? 아니야, 연패 안 할 거야. 나 연승 할 거야, 연승. 아, 연승이래. 딱 한 번만 하고. 어딨니? 호스트님, 당신을 뵙기 위해서 제가 멀리서 왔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실까요, 이분? 저기 있나? 아닌데. 어디 갔을까요? 아, 심연 거기 있나? 그쪽 구덩이에 있나? 어? 어디 있을까? 여기는 아니고. 설마 보스방 앞은 아니겠죠?
예, 못 가요, 못 가. 심연 못 갑니다. 침입당한 상황에서는. 저희 보스방을 한번 갔다가, 예, 그 다음에 저희 심연 들어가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혹시 요 앞에서 내가 딱 얼굴을 비치면 윙 하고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그건 아니군. 저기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어딨니? 어딨니? 자, 뭐가 썼지? 어디서 윙 하는 소리가 들렸죠? 요건 아니고. 거인의 씨앗 썼나? 아닌데? 봐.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딱 걸렸네. <laughs> 딱 걸렸네. 예, 아, 렉이니? 잠깐만, 대롱아, 대롱아. 우리 대롱아 형님. 잠깐만. 뭔 렉이니? 야, 어느라, 잠깐만. 외국인이야? 한국인이야? 야, 나 그런 렉 싫어해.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렉 때문에. 예. 안 돼! 이길 수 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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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리 와. 야, 야! <laughs> 물약 먹지 마, 임마. 야, 야. 에이! 잠깐만, 이거 안 당했네. 야, 야, 이리 와봐. 야, 이리 와봐. 에이! 야, 임마, 움직이지 마, 임마. 가만히 있어봐. 야, 형이 즐겁게, 재밌게. 오케이! 좋아! 마지막 한 대! 맞았니? 아. <laughs> 자, 이겼습니다. 자, 여러분의 의견대로, 예, 제가 한 판 이기고 마무리를 하는 걸로. 예. <laughs> 이겼죠? 예, 이겼죠? <laughs> 좋아. 예. <laughs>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한 판 해주겠어, 이제. 알았어, 한 판 더요. 예, 진짜 마지막. 아, 잠깐만. 누가 들어왔네. 예, 이 사람하고 붙어서 이길게요. 내가 이 사람하고 붙어서 이겨서 마무리할게요. 가뿐하게 이겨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뭐야, 이분 아이디가. 아, 또 타도야. 예. 왜 이렇게 이분들 타도를 좋아해? 이분은 또 쌍수네.
자, 붙어볼게요. 자, 이분 이기면 이제 렉도 없죠. 예. 아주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깔끔, 깔끔. 예, 깔끔, 깔끔. 어우, 예. 예, 깔끔하게, 깔끔하게. 피하고. 잠깐만, 이거 왜 봤니? 자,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걸로. 응? 예, 거리를 잘 재셔야 돼요. 패링 안 당했어. 한번 찔러보고. 또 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아이, 좋아. 에, 됐지, 이제? <laughs> 이제 됐어. 예, 깔끔하게 이겼죠? 예. <laughs> 렉도 없었고, 예. 아, 이거요. 룰러 소드라고 대검입니다. 대검. 네. 그냥 일반 대검입니다. 일반 대검. 아, 네, 말씀하세요. 룰러 소드 좋아요. 뭐, 양악이야. 열심히 <laughs> 싸웠는데. 아니야. 오늘 하여튼 그만하고, 우리 또 오늘만 있는 게 아니고, 내일도 또 열심히 PK 할 거니까. 예. 오늘은 요까지 방송하는 걸로 할게요. 저는 매일 저녁 8시부터 12시까지 하니까, 예, 시간 되시면 꼭 보러 오세요. 그래? 아, 용기님 가보니까 한 번도 못 만났네. <laughs> 하여튼 내일 만나는 걸로 하고, 오늘은 다들, 예, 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예, 하여튼 저는 내일도 방송하니까 내일도 놀러 오세요.